네, 여러분들 피구라는 운동은 아마 어렸을 때부터 많이 해봤을 겁니다. 피구라는 운동은 여러분들 공을 가지고 신나게 던져서 상대팀을 맞추고 상대팀이 던진 공은 내가 신나게 피하고 하면서 어렸을 때부터 할 수 있는 굉장히 대표적인 구기 종목 중에 하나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피구라는 운동의 가장 기본적인 목표는 그럼 무엇일까요? 방금 얘기했듯이 공을 던져서 상대팀을 일단 맞추는 것. 맞추는 게 첫 번째 목표고요. 다음 두 번째로 피구는 여러분들 교육과정상 피하기형 경쟁 활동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상대팀이 던진 공을 피하는 게 두 번째 목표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공을 피하는 것과 공을 던져서 맞추는 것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스포츠피구는 여러분들 대회에 나가게 되면 보통, 물론 지역하고 뭐 대회마다 조금씩 규정이 다르겠지만 보통 한 팀에 12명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12명이 스타팅 멤버가 되고 11명은 내야에, 그리고 1명은 외야로 나가게 되겠죠. 자, 그래서 내야와 외야의 차이를 얘기를 해보면 선생님이 직접 손으로 그린 건데, 자, 내야와 외야입니다. 그래서 내야는 안 내자를 써서 경기장 안쪽에서 직접적으로 공을 피하면서 맞추기까지 하는 선수가 내야에 있고요. 그 다음에 외야는 공을 직접 피하지는 않지만 공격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맞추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스포츠피구 경기의 시작하고 우선권은 누가 먼저 공격하는지는 어떻게 정할까요? 자, 가위바위보나 묵찌빠나 롤티어로는 절대 우선권을 정할 수가 없습니다. 자, 공식적인 피구 경기에서 우선권은 보통 점프볼로 진행을 하는데요. 공을 가운데에 높이 수직으로 던지고 먼저 점프해서 우리 팀 쪽으로 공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공을 먼저 가진 팀이 공격 우선권을 가지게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보기 중 아웃이 아닌 것은 일단 1번은 등에 공을 맞은 거고 4번은 발에 공을 맞은 거예요. 등과 발은 신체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피구라는 운동은 신체의 일부가 공에 맞으면 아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번과 4번은 당연히 아웃 처리가 될 거고요. 다음 3번은 공을 잡으려다가 놓치는 경우인데요. 상대팀이 공을 던졌을 때 잡으면 당연히 아웃이 아니에요. 하지만 잡으려다가 공을 놓치는 경우에는 아웃 처리가 분명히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 다음 머리에 공을 맞게 되면 피구는 보통 머리로 공을 머리를 향해 던지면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머리 쪽에 공을 맞으면 보통은 아웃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외는 적용될 수가 있는데요. 뭐 공을 피하려다가 뭐 머리에 맞거나 아니면 일부러 피했는데 머리에 공이 맞으면 그런 경우는 심판의 판단하에 아웃이 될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됩니다.
스포츠 피구의 외야 진영의 모양은 어떻게 될지는 아까 내야 외야를 설명하면서 잠깐 보여줬었는데요. 자, 외야의 모양은 디귿자 모양입니다. 이렇게 해서 바깥쪽에 내야의 바깥쪽에 디귿자로 둘러싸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외야의 모양은 디귿자 모양. 그리고 외야에 있는 선수는 이 디귿자 안에서만 움직일 수 있습니다. 피구 경기의 승리팀은 어떻게 정할까요? 자, 피구 경기의 승리팀은 어렸을 때부터 해봤겠지만, 자, 항상 어떤 팀이 이겼나요? 더 많은 선수가 살아남으면 당연히 이기는 게 피구입니다. 그래서 자, 살아남아 있는 선수의 수를 세려면 그 경기 시작할 때에 비해서 자, 경기 끝났을 때 내야에 남아있는 선수의 수로 점수를 책정을 하겠죠. 그래서 내야에 선수가 더 많이 남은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자, 상대팀이 던진 공이 지금 3명의 몸을 거쳐간 거예요. 근데 자세하게 문제를 봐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상대팀이 공을 던졌는데 A 선수와 B 선수가 공중에 있는 상태에서 맞았어요. 공중에 있는 상태에서 A하고 B 선수가 탁 맞고 탁 맞아서 A, B 선수는 아웃 처리가 될 수 있습니다. 더블 아웃이죠. A 선수와 B 선수를 맞고 A 선수, B 선수는 아웃이 되고, 그 다음에 땅에 튕겨서 C 선수를 맞았단 말이에요. 자, 그럼 이런 경우 아웃 처리가 어떻게 될지는 아마 여러분들 쉽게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A하고 B 선수는 상대팀이 공을 던져서 바로 몸에 연속으로 맞은 거고요. B 선수의 몸에 맞은 다음에 땅바닥에 한번 튀겼기 때문에 땅바닥에 한번 튕기면 그 공의 아웃 위력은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튕긴 다음 C 선수에 맞으면 아웃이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정답은 A하고 B만 아웃이 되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포츠 피구에서 반칙이 아닌 것은 어떻게 고르시면 되냐면요. 자, 여러분들 패스라는 제도가 존재하는데요. 자, 당연히 피구를 하다 보면 상대팀이 너무 멀리 있으면 패스를 바로바로 해서 내야에 있는 선수를 정신없게 만들어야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자, 패스는 당연히 할 수 있는 건데, 자, 내야에서 내야 선수끼리 패스를 하는 것은 금지입니다. 금지고, 똑같이 외야에서도 외야 선수끼리 패스하는 건 금지가 돼요. 그래서 당연히 여기에 있는 선수가 여기에 있는 외야 선수에게 외야끼리 대각 서로 이제 마주보면서 주고받는 것이 스포츠 피구에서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이 점을 꼭 알고 있어야 할 것 같고요. 자, 공을 주고받을 때는 꼭 내야와 외야가 서로 주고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 팀의 경우에는 이쪽 팀, 여기가 이제 같은 팀 외야겠죠. 이 서로 공을 주고받으면서 맞춰야 하는 규칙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을 던질 때 라인을 밟는 거는 당연히 라인 오버 처리가 돼서 반칙, 공격권이 넘어가게 되고요. 상대팀이 던진 공을 배구처럼 공을 공중에서 띄운 다음에 땅에 안 닿은 상태에서 잡게 되면 아웃이 아닙니다. 9번 문제입니다. 자, 별다른 공격 없이 패스만 주고받을 경우 반칙이 주어져요. 자, 패스를 몇 번 주고받았을 때 반칙이 주어지는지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패스는요, 여러분들 아까 설명했듯이 내야와 외야가 서로 상대 그 내야에 있는 선수들을 혼란시키기 위해서 또는 정신없게 만들기 위해서 주고받는 것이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자, 그런 패스가 고의적으로 4번 실시하게 되면 포패스로 반칙이 선언이 됩니다. 그러면서 상대팀에게 공격권이 넘어가게 돼요. 자, 여기서 패스와 일반적인 공격과의 차이점을 잘 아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 공격은 패스가 아닙니다. 자, 공격적으로 상대방을 맞추기 위해서 공을 던졌다면 그것은 패스가 아니에요. 그런데 누가 봐도 맞추기 위해서가 아닌 우리 팀 선수에게 공을 주기 위한 패스는 4번 연속으로 했을 경우 포패스가 선언이 됩니다. 자, 그러면 포패스가 걸리지 않으려면 여러분들 공격하셔야 돼요. 무조건 공격을 아주 때려 박아야 하겠습니다.
자, 내야에서 경기를 하다가 아웃됐을 경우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문제인데요. 당연히 아웃되면 여러분들 어렸을 때부터 당연히 바깥으로 나갔을 겁니다. 당연히 맞는 말이고요. 내야에서 공을 맞고 아웃이 되면 지금 하는 경기에 절대 방해되지 않게 옆으로 밖으로 빠져나오세요. 그 다음에 우리 팀 외야에 가서 경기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어렵지 않은데 이것을 자주 어기는 선수들이 있어요. 자신이 아웃됐을 경우 공을 절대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공을 맞고 땅에 떨어졌는데 에이 하면서 우리 팀에게 공을 주고 가는 것, 이런 것들 절대 허용하지 않습니다. 반칙이고요. 공격권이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 아웃이 되면 몸에 공을 맞고 아웃이 되면, 자, 공은 쳐다보지도 말고 경기에 방해되지 않게 조용히 잽싸게 외야로 빠져나가시면 되겠습니다.